何する?
처음에는 실콘약.
어. 실곤약?
어. 실콘약은
아니 뭐 만드는데?
어?
<laughs> 뭐 만드는데? 何を作る?
이거 곤약.
어. 곤약하고.
곤약은
어. 아니 뭐 만드는데? 何を作る?
こんにゃくをただグツグツする。
아니 どんな料理する?
ただ。
어, 아 곤약 만들어?
어?
오늘 뭐 만드는데? <laughs> 아니 그냥 오늘 뭐 만드냐고 갑자기 곤약을 꺼내가지고 <laughs> 그치 그치 무슨 뭐 만드냐고 뭐 何を作るの?
준비. 臭いから。
어?
臭いじゃん。
いやいや何を作るの今。
아, 오늘은 스키야키 만들어.
<laughs> 아니 ずっとこんにゃくこんにゃく言うから。すき焼きすき焼き
오늘은 스키 아우. 어, 오늘은 스키야키 만들어요. 처음에는
어.
실콘약 어는 グツグツする。
실곤약 어. 어. 何分ぐらい?
にふんぐらい。
음.
야채! 이거 뭔데 이름이?
팽이버섯.
팽이버섯. 그리고 양파.
음.
ちょっと大きく。
이거 일본식이야?
네, 일본 스타일. 그리고 두부.
두부?
두부?
어, 어, 어.
두부? 두부는 일본에서 야키두부가 있어요.
아, 구운 두부가 아, 불러.
야키두부. 어.
어,
그래서 한국 없으니까.
어, 우리는 뭘 라이터로 해?
<laughs> 안 돼.
<laughs> 안 돼?
가스바나 있어?
어, 가스버너 있어. 아, 푸스.
어.
아, 지금 없어.
없으니까 안 되는데.
어. 그러면 여기 구우면 안 돼, 후라이팬에다가?
후라이팬은 고개르잖아. 괜찮아. 그냥 어, 오늘 그냥 먹자.
그냥 먹자. 원래라면 이렇게 불로 구워야 되는 거지.
어, 어, ある人はしたらいい。
그냥 먹는 경우도 있어?
이거?
어,
어, 괜찮아. 대파. 대파는 이렇게.
어.
네. このくらい。終わり。
양배추는? 원래 카, キャベツ入るじゃん.뭐, 入らもともと何入るのなんか배추?
入らん。어. 배추.
아, キャベツじゃなくて배추는 그럼?
어. 배추는 내가 싫어.
어, 어. <laughs> 네가 싫어?
어.
원래는 넣고.
그래서 <laughs> 오늘 없어.
어, 어, 오늘 없어?
어. 이거는 나가이 가라. 그 설탕 삼, 삼십.
어. 삼십 그램?
응. 미린 백.
어. 백 그램?
응. 오케이?
음.
백.
백 그램?
응. 마지막 물.
물?
응.
물 몇 그램?
백. 마지막에 한번 먹어줘.
먹어봐라고?
<laughs> 아브라. 파기름. 一回取る。ここで肉焼きます。
파 다 볶으면 그 다음에 고기 굽는 거야?
うん。うん。
약불에?
中。
음.
やば。油めっちゃしたじゃん。
全部これが食べたじゃん、パが。
大丈夫よ。食べたら一緒だから。
うん。
ちょっと焼く。
ちょっと
後でグツグツしたら肉硬くなるから少し焼くよ。
うん。うん。
焼いたらこっちバイバイする。
うん。
バイバイ。こっちに。そしてここに新しい肉置く。
うん。
うん。バイバイ。オッケー。ちょっと肉焼いたからこの醤油醤油入れます。
うん。
そしたらまた肉バイバイしてこっちに。
うん。
終わりましたけど、ちょっとグツグツして全部に火が行くように待つ。
あうん。うん。ああ。
これは火がいかない時お腹めっちゃ痛くなるから気をつけてね。
うん。ああ。
蓋して待ちましょう。何撮った？
え、스키야키 완성! <laughs> 에, めっちゃいい匂い。 맛있는 장난 아니다.
맛있는 냄새.
어. 어떻게 먹어 이제?
계란.
계란?
어.
계란, 계란.
계란. 빵.
여기 넣고. 음. 뭐. 음. 대파 한번 먹어볼까?
어.
음. 두부.
두부.
어, 두부 먹고 싶어. 아, 진짜 맛있다 근데. 두부는 그냥 두부다. <laughs> 그 다음에 양파. 음. 아, 진짜 맛있다.
어.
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그럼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빠이.